팽이버섯은 먼저 밑동을 제거해줍니다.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서 키친타월로 물기를 제거해줍니다. 그런 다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참치캔은 체에 받쳐 꾹꾹 눌러서 기름기를 제거해줍니다. 대파는 반으로 가르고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. 청양고추도 반으로 갈라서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. 믹싱볼에 팽이버섯을 넣고 부침가루 두 큰술을 넣어서 먼저 골고루 버무려줍니다. 참치캔, 청양고추와 대파를 넣어주고 계란 두 개를 넣어줍니다. 소금 반 티스푼, 후추 약간을 넣어서 골고루 섞어줍니다. 중불로 달군 팬에 식용유 넉넉히 두르고 반죽을 적당량 떠서 올려줍니다. 고명으로 당근채 약간씩 올려주고 중약불에 노릇하게 볶아줍니다. 가격 착하고 맛 좋은 팽이버섯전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